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2장 찬송합니다. 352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 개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아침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말씀 우리 한 절씩 봅니다. 교독합니다. 찾으시면 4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가 보다가 그 옷을 보고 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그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손에 그 중의 새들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래서 너희를 내 손에 넘기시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 온 땅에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49절 함께 봅니다. 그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몰매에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 지니라. 아멘. 이 전쟁터에 심부름 온 다윗이 골리앗을 보고 그가 하는 말을 듣고 자기가 나가 싸우겠다고 말을 했을 때 사울이 처음엔 말렸습니다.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지만 기적적으로 허락을 합니다. 어린아이인데 이 사울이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할 것이다 알았기 때문에 허락을 한 것보다는 너무나도 절망적이고 뭐 싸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자기에게 뭐 잃을 게 없기 때문에 가서 싸우겠다면 싸워라 하고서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축복까지 해주고 다윗을 보냅니다. 다윗에게 자기가 입던 군복 그리고 참 이 무기들을 주어봤지만 다윗이 그것을 입어보더니 아마 엄청 컸을 거예요. 그래서 입어보더니 내가 익숙하지 못하다고, 내가 입은 옷 그대로 내가 입고 나가겠다고 다윗은 연못가에 가가지고 돌 5개를 주어서 주머니에 넣고 막대기 그리고 맷돌 5개 그리고 물매 이거를 들고 골리앗을 싸우러 나갑니다. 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이 어린 아이가 나오는 것을 보고 좀 너무 쇼크를 받은 것 같아요. 기가 찼던 것 같아요. 자기를 싸우러 막대기를 들고 아이가 나오는 것을 보고 너희들이 정말 나를 무시해도 이렇게 무시할 수 있냐 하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는 다윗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것이에요. 못했습니다.
용사를 보낼 줄 알았더니 어린 아이를 보내가지고 자기를 싸우게 하는 것을 보고 큰 무시당한 것처럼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벌써 끝난 싸움인데, 전쟁은 이미 끝난 것인데 골리앗은 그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 앞에도 어쩔 땐 참 이 영적 싸움 안에 이같이 거인 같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크게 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참 악이 볼 때에도 사탄이 볼 때에도 참 너무나도 어이가 없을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 뒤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나가는 것이에요. 다윗의 마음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다윗을 보고서 너희들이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다고 참 그들에게 여기 보니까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했다는 게 욕을 했다는 것이에요. 다윗만 아닌 이스라엘을 향해 욕을 던지는 것이에요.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것이냐고. 아마 물매를 보지 못하고 이 막대기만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 어린아이가 막대기를 들고 이 거인을 싸우러 나오는 것을 보고서는 너희들이 지금 뭐 하는 것이냐 하면서 막 욕을 합니다. 그리고선 다윗, 어린 다윗에게 나오라고, 나오라고. 너 어리지만 내가 너를 갈기갈기 찢어서 새들과 짐승의 들짐승의 밥이 되게 해주겠다고. 애 장난 같지만 내가 너를 사정없이 죽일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조금 더 겁내지 않고 담대하게 골리앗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을 대답을 합니다. 얼마나 용감한지 몰라요. 어린 다윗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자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온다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울 것이다. 네가 들고 있는 무기 아무 쓸모 없다 말을 합니다. 왜냐, 자기 뒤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너는 오늘 끝장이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골리앗을 자기의 손에 둘 것인데 여기 보니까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내가 너의 목을 날릴 것인데 그것만 아니라 블레셋 군인들이 다 시체가 돼서 너가 던진 그 말이 돌아갈 것이다 합니다. 뒤집어질 것이다. 그들이 하늘에 나르는 새의 밥이 될 것이고 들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다.
그리고 블레셋보다 더 멀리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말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네가 하는 일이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너만 죽는 것이 아니다. 너의 온 군대가 다 죽을 것이다 말을 합니다. 그리고선 우리가 싸우는 이 싸움은, 자기가 싸우는 이 싸움은 칼과 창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신갑주, 사도 바울이 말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는 싸운다는 것이에요. 싸우는데 전쟁은 여호와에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벌써 끝난 전쟁이다 하는 것이에요. 너희들은 우리의 밥이다. 오늘 다 끝났다는 말입니다. 골리앗의 큰 착각이, 실수가 하나님께서 우리 역사 안에 계신 것으로 알고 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역사 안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역사 안에 살고 있다 착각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고, 내 마음대로 내 중심대로 하나님을 여기 이리저리 움직일 수 있다 착각을 하고 사는 것이에요. 하지만 다윗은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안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고 나가는 것이에요. 골리앗이 들을 만큼 듣고 이제 화가 나가지고 다윗을 향해 다가올 때 백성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도망가지 않고 여기 말씀을 보니까 그를 향하여 빨리 달려갔다고 합니다. 골리앗을 향하여 달려갔다고 합니다. 골리앗은 다윗을 향해 걸어오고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골리앗을 향해 달려갑니다. 믿음의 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임을 확신하고 나가는 것이에요. 그리고선 준비해 놓은 그 돌을 물매에 넣고 이것을 던졌는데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이마에 가가지고 돌이 박혔다고 합니다. 그 돌, 골리앗을 위해 준비해 주신 돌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돌입니다. 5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골리앗의 이름이 적힌 돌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것이에요. 그대로 날아가 골리앗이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신자로서 성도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드릴 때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역사 안에 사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나의 삶의 중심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역사 안에 산다. 하나님의 뜻 안에 산다. 그렇게 살 때 내 삶에 어려움이 오든지 내가 상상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더라도 겁이 나지 않는 것이에요. 왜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게는 끝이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의 승리가 이미 예수님께서 보장해 주셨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삽니다. 모든 것이 자기 위주로 돌아간다고 착각을 하며 삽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한다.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 왜냐? 내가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지 못하고 사는 삶은 미련한 삶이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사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몸뚱이만 크고 눈이 먼 골리앗. 다윗을 과소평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과소평가한 것이에요. 다윗을 지키고 있는 하나님을 과소평가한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이 볼 때는 다윗이 혼자 나온 것 같지만 다윗은 절대로 혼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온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무슨 일이 있든지 어떤 일이 생기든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면서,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저를 바로 세워주시고 용감하게 용감하게 하나님의 전쟁, 이 영적 싸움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삶 안에 어떨 땐 거인과 같은 것들이 앞을 가리고 앞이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니, 하나님의 역사 안에 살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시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찬양과 경배드리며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돼 주님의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승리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